한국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에서 리플은 최근 24시간 동안 급격한 거래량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효율성과 속도를 중요시하는 한국인들에게 국제간 결제에서 보여준 리플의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는 기술적 가치와 실용성을 인정받아 수많은 사랑을 받아왔죠. 그런데 지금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 리플이 한국을 넘어 전세계 시장에서 주목받으며 급격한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 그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있으시겠지만 최근 SEC가 리플에 대한 항소를 포기한다고 밝히고 리플의 ETF 상장이 예고되어 수많은 투자자들은 리플의 장기 강세 모멘텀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리플이 한국에서만 큰 인기를 끌던 이유 중 하나는 규제의 명확성 때문인데요 리플이 SEC와 법적 싸움을 벌이고 있던 미국과 달리 한국의 규제는 명확하여 어떠한 제한 없이 거래소에 리플의 상장이 가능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었죠 그래서 SEC와의 법적 싸움이 끝날 리플은 미국 기업 투자들에게 신뢰를 회복하고 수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리플의 차트를 분석해보면 리플은 대칭 삼각형 구조를 형사하고 있으며 가격 움직임에 상당한 압축이 발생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구조는 저항선을 돌파하기 전 급격한 상승장이 나오는 강세신호로 평가하고 있고 대칭 삼각형의 기울기가 최고점을 찍는 지점이 3월에서 4월 사이의 기간으로 보여지는데요. EMA 지수를 확인했을 때 리플의 21지평선과 50지평선 평균이 위에서 거래되며 매수세가 강해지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죠. 이를 반영하듯 온체인 데이터에 따르면 리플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고래들의 대량 매집이 들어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24시간 동안 고래들의 거래량은 600% 증가하였고 1억 리플 이상을 보유한 지갑에서 24시간 동안 6억 개의 리플을 추가 매수하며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갑작스러운 거래량 증가는 리플이 안정기를 가지게 되며 자금 유출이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하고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열어주는 강세 지표로도 해석되어집니다 여기에 친 암호화폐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리플랩스의 CEO 갈링하우스의 강력한 유대 관계는 리플이 미국 정부의 강력한 정치적 지원 속에서 꾸준한 상승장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이러한 상승장의 예고 속에서 고래들의 대량 매집과 더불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게 있는데요 리플과 관련된 기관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관찰해야 하는데 리플과 관련된 기업 중 현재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워렌 버핏의 이 기업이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기업 많이 들어보셨죠? 버크셔 해서웨이는 세계적인 투자 지주 회사로 워렌 버핏의 회사로 매우 유명한 회사입니다. 시총이 무려 천조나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회사이죠. 이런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 어떤 회사가 있을까요? 그중 하나가 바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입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신용카드사와 은행업을 중심으로 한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회사 중 하나이자 금융업의 대표주자이죠. 그리고 특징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워렌버핏의 버크셔에서 웨이가 최대주주로서 무려 20%가 넘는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쉽게 생각하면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소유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또한 벵가드 그룹이 6.3%, 블랙록이 6.1%를 보유하고 있는 전망이 좋은 기업이라는 겁니다. 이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리플의 핵심 파트너입니다. 심지어 작년 8월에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송금을 위해 리플을 채택했다는 걸알수 있죠. 이 말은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소유하고 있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리플과 협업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워렌버핏과 리플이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뜻 아닐까요? 리플은 기본적으로 스위프트 때문에 만들어진 코인이죠. 여기서 스위프트가 무엇이냐? 스위프트는 서로 다른 국가에서 무역을 할때 사용되는 화폐가 다르기에 기준을 만들어서 국제무역을 진행하는 것이 스위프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무려 20%나 되죠. 즉 너무 비싼 금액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만들어진 것이 바로 리플코인이라는 겁니다. 또한 리플은 ODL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단몇초 만에 전 세계 어디든 바로 송금을 할수 있는 기술력 또한 보유하고 있죠. 수수료와 속도, 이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술력을 미국이 질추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 볼게요. 전 세계 최대 강국이 어디죠? 네, 미국이죠. 미국은 우스갯소리로 미국과 나머지 전 세계들의 국가들이 전쟁을 펼쳐도 미국이 밀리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의 강대국입니다. 단적인 예로 미국의 2022년 국방비 순위를 보시면 미국의 국방비 금액이 2위인 국가부터 12위인 국가인 국방비를 합친 것보다 무려 23%나 많은 금액을 국방비로 쓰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만으로는 단순 군사력을 비교할 수는 없겠으나 이 정도로 엄청난 초강대국이라는 거죠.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미국은 전 세계 패권을 쥐고 있는 강대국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군사력뿐 아니라 경제력으로도 말이죠. 요즘 시대는 힘으로 찍어누르는 시대보다 자본주의 세상이기에 경제 패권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 공용화폐로 쓸수 있는 유일한 화폐는 바로 달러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언제부턴가 현물화폐보다 편리하고 안전하며 유동성마저도 뛰어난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말았죠 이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달러의 패권이 달러의 입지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고 지금은 수많은 암호화폐들이 달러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암호화폐가 달러를 잡아먹게 된다면 미래의 미국은 전세계의 경제 패권을 줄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죠? CBDC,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미국에선 이 CBDC를 이용해서 달러를 디지털화시킬 계획을 가지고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CBDC를 발행하기엔 오랜 시간이 필요하기에 그 시간 동안 달러의 패권이 흔들릴 것이고 그리 된다면 달러의 입지가 위험해지고 경제 패권을 더 이상쥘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바이든 정부는 암호화폐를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년간 암호화폐를 규제하고 압박을 했죠. 하지만 이제는 그게 더 이상 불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세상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알고 있고 세상의 흐름을 읽고 있는 트럼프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라며 자신있게 외쳤던 것이죠. 그리고 그가 당선된 이후 정말로 친 암호화폐 정책을 펼쳐나가기 시작했죠. 이미 뛰어난 사업가였던 그가 이 흐름을 놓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리플의 행보 어떻게 될것 같으신가요? 정확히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한 답변으로 엄청난 자료를 찾아왔습니다. 이 정보는 제가 우연히 발견한 정보인데요. CBDC를 위해 기반으로 삼을 가교통화 코인의 적합성 및 미연방 지급별 논의 사항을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보스톤, 뉴욕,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시카고 등등등 수많은 미국 지역들의 통합 예측 자료가 나오고 있죠. 여기에서 아래로 쭉 내려보면, 크로스링키드, 즉, 가교통화로서의 적합성을 보여주는 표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코인들이 부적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리플과 시바이누가 보류라고 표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어요. 리플은 법적 공방이 남아있고 시바이누는 탈중앙화를 목적으로 나온 코인이다 보니 어찌 보면 CBDC와는 어울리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두 코인 모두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금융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보니 이보다 더 뛰어나고 자유로운 가교통화가 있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긴 했죠. 그런데 여기서 저는 충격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시바이누조차 보류로 나와 있는데 이 생소한 코인이 적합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진짜 너무 생소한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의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에는 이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전 세계 은행을 이을 수 있는 가교통화 자리에 아무도 모르는 코인이 그것도 정보도 별로 없는 코인이 리플과 시바이누보다 높은 자리를 선점하고 있다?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완벽하게 통제가 되어 있다? 아무리 봐도 너무 이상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 얼마 전에 있었던 미국 대선이 떠올라서 혹시 트럼프 당선에 이목이 쏠려있을 때로 노려 4분기에 이 코인을 가교통화로서 밀어주려는 건가? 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국내 거래소 중 가장 거대한 거래소인 업비트를 확인해 봤는데 놀랍게도 올해 이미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뿐이 아니었죠. 일본의 비트플라이어, 중국의 후오비, 미국의 코인베이스, 유럽의 비트스탬프, 인도의 와즈엑스 두바이의 바이비트 등전 세계에서 내놓으의할 가상화폐 거래소에 모두 4분기 상장 예정인 코인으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했죠. 이 코인을 말미삼아 미국이 다시 한번 전 세계 경제 패권을 쥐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코인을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해서 올렸는데 하... 이게 유튜브 측에서 자체적으로 막아버리더라고요. 아무래도 미국 대선과 관련해 있는 코인이다 보니 유튜브 측에서 자체 필터링이 되는 것 같아요. 벌써 두 번이나 경고 먹었어요. 한 번만 더 경고 먹으면 더 이상 구독자님들께 좋은 영상을 제공해 드릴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상당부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8056-5800, 010-8056-5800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코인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 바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저를 사칭해서 정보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보가 진짜 빗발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 및 개인정보 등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칭범들이 워낙 많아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분한분제 구독자님이신지 확인 후 공유해 드리다 보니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많은 거안 바래요 오로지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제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정도 남겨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러니 이것 외에 요청하는 게 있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 조심하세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욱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김선우입니다 감사합니다